오늘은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과 마음 건강 셀프 케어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스트레스가 우리의 뇌 구조를 변화시키고 특히 기억과 불안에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소개될 거예요. 스트레스는 심장 건강에도 영향을 미쳐 심장마비 위험을 높이는 등 여러 면에서 심각할 수 있어서 특히 젊은 세대가 높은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는 사실도 다룰 예정이에요. 스트레스를 극복하기 위해 과학적으로 증명된 호흡 조절과 마음챙김 명상 같은 방법들을 소개할 거예요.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천연 항우울제 역할을 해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 인지행동치료 CBT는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 대한 생각을 바꾸고 보다 균형 잡힌 시각을 갖도록 돕는 효과적인 방법이야. 작게 시작하고 기존의 습관에 연결하는 게 핵심이며 작은 행동부터 꾸준히 이어가야 효과적으로 습관을 만들 수 있어. 완벽함보다 꾸준함이 중요하고 자책하지 말고 다시 시작하는 유연함이 필요하다는 것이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돼. 스트레스를 잘 다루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우리의 신체 건강, 일의 능력, 심지어 수명 연장까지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게 중요해. 오늘 다룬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를 위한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길 바래.